자, 연말이 되면 여러분들 중간 결산 많이 하시죠? 올해 내가 뭘 했나, 내가 결심한 건 다 이뤘나, 뭐 이런 결심들을 다 결과를 한번 중간 정산하고 있을 텐데 하지 말아요. <laughs> 하지 말아요. 왜냐면 1년 안에 이루어지는 일 자체가 별로 없어요. 원래. 대부분 다 5년, 10년, 15년 걸리거든요. 저는 그 1년에 한 번씩 중간 정산을 잘 안 해요. 그래서 있는 효과가 뭔지 아세요? 자책을 할 필요가 없네. 왜? 이거 어차피 5년 걸리거든. 이거 어차피 10년 걸리거든. 사람이 긴 호흡으로 이루어지는 게 대부분입니다. 그리고 저는 뭔가 한번 딱 일을 잡으면 끈기 있게 쭉 해서 끝나는 타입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중간 정산을 자꾸 하면은요, 자꾸 자책을 해서 중간에 포기하게 돼서 일이 이루어지질 않아요. 제 경험으로는요, 뭐든지 들락달락해도 들락달락해도 50년 이상 하게 되면 나름 질서가 잡히더라고요. 여러분, 자꾸 정산하지 말고 자책하지 마세요.